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요, 시장에 가서요, 작은 몬스테라를 구해왔습니다. 가격은 4,000원이요. 예쁘죠? 제가 한번 큰 화분으로 옮겨 심겠습니다. 이렇게 깔판을 깔고요. 좀 굵은 거. 이것은요, 난에다 심는 그 난석인데요. 가볍고 좋아요, 이게. 그래서 이걸 밑에다 다 깔아줍니다. 이렇게 깔아주고요. 얘를 갈아줘야겠어요. 너무 작아요, 화분이. 살짝 눌러주면, 어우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많이 뿌리가 있어요. 너무 좁았죠, 그동안. 얘를 이렇게 다 해도 이쪽으로 뻗어나가네요. 덩굴이라. 그러니까 이쪽으로 해고, 이 흙을 이런 이 흙을 여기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꽉 채워줘야겠죠? 골고루 차게 좀 흔들어 주세요. 흔들흔들.
이 몬스테라는요, 수분이 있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 촉촉하게, 물에만 안 잠기고 촉촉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이 덩굴이 뻗어나가는 식물이라 좀 화분도 커야 돼요. 이건 다음에 또 크면은 더 옮겨주려고. 이렇게 다음에 좀 크면은 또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